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내일 리얼리티 준비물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까꿍.
눈에 보이는 대로 챙겨는 봤는데요. 뭐 부족하면 저희 멤버들한테서 빌리면 되는 거니까 대충 챙기겠습니다. 왠지 이 조명에서는 에이에스엠알 해야 될 분위기라서 가쁜 에이에스엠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 주머니 속에 꼭 있어야 할 두 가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삼천 원과 핫팩입니다. 네, 맞습니다. 핫팩입니다.
검은 슬랙스랑 머플러, 베이지색 니트랑 모자, 벨트, 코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신을 수 있는 크록스입니다.
광고주님들 협찬 기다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다 챙겼고요. 마지막으로 새벽 감성을 담아서 편지 쓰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모델들에게 줄 편지와 스태프분들께 드릴 편지까지 다 썼습니다. 그럼 이제 내일 촬영을 위해 이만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아침 일찍 일어나서 기차를 타러 갑니다. 그럼 뭐라? 가시죠. 막 부산역 도착해서 정주영 기다리는 중입니다. 지금 정주영 좀 늦을 것 같다 해가지고 사십 분 기차인데 일단 저 먼저 탔습니다. 형 빨리 와.
아침부터 편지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섯 시 오십이 분인데 네, 가기 전에 편지를 빠르게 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이야, 잔잔한 음악 좀 틀어봐. 옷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옷도 챙겨야 돼요. 모자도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챙겨갑니다. 끝인가? 끝인가 봐요. 끝! 아, 일 분 남기고 타네. 일 분 남기고. 아, 경주로 출발.
까꿍.
아무도 없음. 인테만 있음. 오케이, 경주 도착. 도착. 도착.
버스 제가 전세 냈습니다. 이번 정류장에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목도리까지 차고 있는데 그냥 아 진짜 존나 추워요 진짜. 이거 편집해주세요. 아 진짜 존나 추워요 진짜. 제가 지금 경주역에 도착을 했는데 배터리가 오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맞은편에 바로 제가 경찰서를 갔다 왔거든요. 근데 경찰서에서도 이제 아이폰 충전기는 따로 없다 하셔가지고 민폐인 것 같지만 한번 여쭤보긴 했는데 근처 편의점도 다 다녀왔는데 충전기가 없어가지고 진짜 큰일 났어요. 저, 저 어떡해요 이제. <laughs> 다행히 친절하신 편의점 아주머니 만나가지고 제가 충전기 사가지고 충전 빠르게 하고 네 이렇게 배터리 채워가지고 다시 영상 켰는데요. 이제 다시 숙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W.PLAIN 모델 정원준이고요. 준비 과정이랑 이런 것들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여기가 일하는 숙소예요.
Oh my gosh.
준비하고 이런 게 되게 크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짐은 일단은 다 싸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편지를 이제 스태프분들이나 이제 모델분들께 쓰는데 제가 또 이쪽에 또 살 곳도 없고 뭐 이상 근처 뭐가 없어서 이게 수건 담던 박스인데 여기다가 그냥 뭐 <laughs> 잘라서 여기다 그냥 적었어요. 생각보다 좀 길게 적었는데 네, 촬영도 하고 하니까 피부 관리를 조금 해봐야겠죠. 그래도 코팩인데
아, 얘가 또 깨기 엄청 아프거든요.
그럼 저희 그럼 촬영 때 봬요.
태양 지나가고 어, 코리아 지나가는데 배터리가
Tan fronte a te.
가장 마지막까지 남은 정주님이 속해 있는 깜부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날씨 오늘 와,
그 맨날 안에서만 촬영하다가 어, 꿀.
진짜 반지하에서만 있다가 햇빛 보니까 꿀,
살 것 같아요. 이제 숨이 좀 트이는 것 같아요.
사람이 광합성을 하고 살아야 된다.
어, 광합성. 어우 좋아. 어우.
비타민 D 만들어.
어, 광합성 들어와.
어. 이렇게 빨리 왔지?
제가 또 멋쟁이들 아니겠습니까?
역시 멋쟁이는 일찍 움직이지.
그렇죠. 일찍 일어난 새가 예, 멋지다. 예.
<laughs> 어? 왔는가?
이게 누구야?
어떤 일로 여기까지 오셨어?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자신이 없긴 해요, 저희가. 물론 질 자신이 없긴 한데.
와, 뭐야?
Long time no see.
Hello.
새로 오셨나봐요. 새로 오셨나봐요.
이영하면 지를 준다 이거. 한남남 막 그러잖아 이제. 오늘은 고생했네.
음, 다들 어떻게 오셨어요?
아침 일어나서 뛰어왔어요. 가볍게 운동도 할 겸.
난 땅부터
그건 좀 아니지. 세비지 종원이 언제 오나요?
어, 어 뭐지? 어, 종원이 오나? 아, 데리러 올 시간이 아닌데 지금.
Oh my god.
우와, 겜는 bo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종원아, 뭐 어디 지금 자다가 일어난 거야?
아, 푹 잤습니다.
아, 푹 자서 이렇게 늦었구나.
당연하죠.
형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단다.
Oh my gosh. Don't you know I'm
참을성을 제가 길러드려요.
어, 참을성을 길러준다. 어떻게 생각해?
뭐 기를만 해, 하긴 해. 어.
요. 요. 진행해주세요.
이번 일 차 리얼리티가 끝나고 이렇게 경주에 모이게 되는 데 소감이 어떠신지.
그러면 제가 뭘 하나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그러면 제가 앞으로기를 못해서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재밌잖아!
릴렉스.
공주님 가방은 왜 이렇게 커요?
안에 민우 있잖아요 지금.
아, 맞다. 근데 민우 안 왔어.
어, 민우 왜 안 왔죠?
아, 민우는 급식인데 급식 먹으러 가야지.
네, 오늘 민우님은 학교 때문에 뭐 참여를 못 하셨고.
학교를 못 쬐구나.
아.
다들 리얼리티 영상 올라온 거 보셨어요?
네, 봤어요.
아, 네, 봤어요.
어땠어요?
오, 되게 자극적이던데.
없다면 내가 갈게.
아, 되게 자극적이었어요?
되게 재밌었어요, 근데. 전 분명히 뭘 쳐도, 쳐도 되냐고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
아, 근데- 쳐도 되나요?
상대 팀은 뭐 쳐도 되나요? 하면서 이제.
그거를 이렇게 탁 잘랐더라고. 어, 맞아.
진짜 사람을 이렇게 한순간에 바보로 만들 수도 있구나.
정말 바보 형이 나왔더라고, 나도.
아무 일이 없었는데 저희 싸우는 걸로 막.
아, 그 이제 허벅지 씨름할 때. 아, 형 이제 얼굴 그 돋보기처럼.
나 그래, 나 왜 그렇게 된 거야?
가위가위보. 나 바깥 할래.
민호야, 벌려버려. 나 뒤에서 이렇게 칠판에 기대고 있는데 갑자기 막 얼굴이 막 이따만 씻다가
동네 바보 형 뭐 이래가지고.
동네 바보 형 됐다가 뭐 어르신 됐다가 막 꼰대 형 됐다가 막.
그건 진짜 마음에 들던데요. 제가 얼굴 약간 이렇게 변했다 다시. 비하인드. 비하인드에서.
그러니까 비하인드도 올라갔죠. 비하인드도 보셨어요?
네, 네, 다 봤어요.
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저는 겹는 보이요. 겹는 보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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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겹는 boy.
뭐 겹는 boy요? 대환님 노래 부르는 것도 재밌었는데.
그래요? 전 죽고 싶었는데 보면서.
무리했어. 무리했어요, 형. 형님 한번 보여주시죠.
그날처럼. 그날처럼. 넌 어떻게 사는지 참 궁금해. 정피던 아름답던 그날처럼.
어, 저는 그거 보고 살짝 오그라들었어요. 그때 소주 한 병 원샷하고 먹은, 부른 건가요?
와.
아.
찬란했던 우리 그날.
그래도 덕분에 좀 재밌지 않았어요?
맞아요, 재밌, 재미는 있었어요.
재미는 있었어요.
맞죠? 솔직히 아까 없었으면 재미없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재밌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충분히 재밌.
아니요?
아니요?
제가 졌어요.
그래도 뭐 대체적으로 마음에 드셨다고 하니까 다행이네요. 그러면 이제 편집하시고 촬영도 하시고 기획까지 하시고 우리 스태프분들한테 박수!
백수!
네, 그리고 같이 참여해주신 여러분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리얼리티는 여기가 어디죠?
경주,
경주입니다.
경주, 맞아요. 경주에서 계속 진행을 할 건데요. 다들 경주 자주 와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처음 와봤어요.
처음 와보셨어요?
네.
다른 분들은요?
저는 친구들이랑 뭐 자주 왔습니다.
저는 잼민이 시절 때 학교에서 소풍으로 왔어요.
맞아요. 경주는 보통 소풍이나 수학여행을 온 도시라고 해도 좀 과언이 아니죠. 저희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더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엄청 많은 걸 준비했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뭐 어?
어, 대환이는 여기 웬일이야?
어, 아시는 분이세요? 잠시만요. 저 촬영 중이라서.
어, 예, 아는 분이에요.
어, 진짜요?
네.
세상 좋다.
아, 근데 저 촬영
아니, 여기 어떻게 놀러 온 거야?
어, 촬영 있어가지고 오긴 했는데.
아, 진짜? 그럼 잘 모르잖아요, 경주에 대해서.
네.
어, 그럼 이거 보고 여기 안내 책자 잘 설명이 다 잘 돼 있거든. 잘
무슨 사이예요? 누구세요?
알거든요.
아,
같은 동네, 같은 동네 살아요.
아,
아, 너무 반갑다. 와, 촬영도 하고. 와, 신기하네. 그럼 나도 티비 나오는 건가? <laughs> 그러면 잘 구경하고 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시는 분이요?
아니요. 아니요.
아는 분이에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야? 아세요? 아시는 분이에요? 네, 저희가 지도를 하나 드릴 거예요. 지도에 그냥 표식이 돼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걸 그냥 보고 따라와 주시면 돼요. 지도 정도는 보실 줄 아시죠?
빨리 빨리 해주셔야 빨리 해주셔야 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요.
다시. 아, 진짜? 그럼 잘 모르잖아요, 경주에 대해서.
네.
어, 그럼 이거 보고 여기 안내 책자 잘 설명이 다 잘 돼 있거든.
무슨 사이예요? 누구세요?
알거든요.
아시는 분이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이거
뭐야? 아세요?
아니요.
말이 안 나오네.
오랜만에 막 보시거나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못 알아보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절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지금 핸드폰 다 소지하고 계시죠?
네.
핸드폰 지금 거둘 겁니다.
네?
<laughs> 핸드폰을 지금 다 거둘게요.
아, 맞다.
지금 저한테 핸드폰 주시겠어요?
아, 잠, 잠시만, 저 휴대폰을 놔두고 왔어요.
다 주세요.
정말 자비란 없구나.
마지막이니까 다들 힘차게 조금 시작하자는 의미에서 핸드폰도 걷었겠다. 뭐 옛날 방식으로 점프하는 걸로 가.
점프?
점프요?
아, 점프하면 순간
저 나가요.
괜찮아요.
깜찍하게 종환이가 이런 거 잘하니까.
포즈 좀 하죠.
깜찍?
아!
아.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다리를 이렇게요?
네.
하나, 둘, 셋!
출발!
어? 서, 대표님이 섭외하셔가지고 어, 저 그럼 이제 가보겠습니다. 가시고.
그러니까.
아.
대표님 섭외하신 거예요?
아니요?
에?
아시는 분 아니에요?
모른대요.
아, 진짜요?
헐, 뭐야?
진짜 모르는 사람.
아, 몰카에 뭐예요? 진짜 뭐예요?
에이, 대표님 섭외했죠.
아니에요.
아니요. 표정이 전혀 아니에요.
아까 대표님이랑 막 얘기 나누시던데?
아무 얘기 안 했는데요?
아니, 저희 발길을
아까 뭐 하는
아니, 그냥 간다길래 네 이렇게
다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혀 아니니까 얼른 출발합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캐리어 너무 무거워. 가자.
오.
나와봐. 나 할 수 있어. 버려!
원주님 좀 더 천천히 가셔도 돼요. 천천히 갑시다.
여기서 소외됐다가는 저 진짜 서러울 것 같아요. 진짜 짐꾼 같잖아요.
좀 도와드리세요.
네?
아니.
아, 저거요? 아, 저 이겨, 이겼어요, 저 저거는. 아, 편하다, 편해. 갑시다.
아니 아니야.
어? 진짜로? 고민한 것 같은데 방금.
아, 이건 원래 대가가 따른다고 했기 때문에 아니야.
어, 빨리 빨리 딱 한 번.
대가 없이?
어, 대가 없이.
헐. 뭐.
나간다. 문 잠가라 야.
안녕하세요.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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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오케이. 바이.
No Kids Zone 찬성 반대입니까?
네, No Kids Zone에 대해서 찬성하신다.
아이들이 통제가 안 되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이 만들어진 건데.
그거는 지금 원점에서 벗어나셨어요.
그래?
어떻게 그렇게 단정지으세요?
교육청에서 하겠죠. 교육부에서.
하겠.
그러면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근데 왜 오라냐고. 근데 왜?
아니.
아, 얘기해보세요. 해봐요.
<laughs> 와봐 와봐.
싸운다, 싸운다.